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된 그곳에서 예배하네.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예배하네.
어, 나의 안에 내가 살아가는 이유 불이 되는 작은 불이 큰 산 모두 태우듯이 나를 쓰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이 불로 세우소서. 주 발 앞에 신을 벗고 기도하니 불을 주소서. 성령으로 연단받은 불의 사람 되게 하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이 불로 세우소서. 태우소서 부소서. 성령의 불을 태우소서 부소서. 성령의 불을 태우소서 부소서. 성령의 불을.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에 불로 세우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에 불로 세우소서. 아버지, 아버지. 음, 흘러내리는 눈물의 의미를 이제나 알 수 있겠소. 죽어가는 영혼 바라보시는 아버지의 마음 이제 다시 바라볼 수 없소. 그들에게 나 달려가겠소. 영원한 생명 그 십자가에 나 따라가오.
세상 날 버려도 지쳐 쓰러져도 난 놓을 수 없는 십자가 세상 구할 수만 있다면 그들 주를 볼 수 있다면 나의 생명이라도 두고 가겠소. 주님 가신 그 길처럼 단 한 번만이라도 아버지 위해 아낌없이 드릴 테요. 음, 아, 세상 날 버려도 지쳐 쓰러져도 난 놓을 수 없는 십자가 생명을 구할 수만 있다면 그들 주를 볼 수 있다면 나의 생명이라도 두고 가겠소. 주님 가신 그 길처럼 단 한 번만이라도 아버지 위해 아낌없이 드릴 테요. 나의 눈물 내 아버지 사랑이죠. 이제 울지 말아요. 세상을 울까 주의 이름 부를 테소.
어, 근데요, 참 이상해요. 어, 잠깐만, 이 노래 좀 잠깐 끄고. 뭐가 이상하냐면은, 어, 이렇게 훌륭한 복음송을 작사, 작곡하면서 어째서 어, 빨갱이 편을 드느냐. 너무 이상합니다. 너무 이상해요. 그들은 이제 왼쪽으로, 왼쪽으로 섰습니다. 어, 첫발 왼쪽으로 섰잖아요. 아, 너무, 어, 그러니까 말과 행동이 다르다. 말과 행동이 다르다. 아, 이것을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이제 나를 콜링하시고서, 어, 많은 교회를 방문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설교를 이상하게 하는 목사는 없습니다. 내가 보니까. 어, 미미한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설교는 다 맞게 해요. 그런데 설교 끝나고 내려와서 하는 행동이 천차만별입니다. 이단보다 더 이단 같은, 어, 그런, 어, 사람도 있고, 어, 진짜 너무 이상해요. 제대로 하는 목사를 못 만나봤습니다. 네. 예, 코로나 팬데믹 때는, 어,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여자 목사인데 신유 사역자라고 아주 그냥 크게 또 이렇게 광고판을 붙여놨어요. 근데, 어, 그러면은 자기가 신유 사역으로 코로나를 고쳐야 되잖아요. 오히려 정반대로 막 적극적으로 더 남들보다 더 열심으로, 어, 정부 지침에 따르더라. 그러면은 그 신유 사역 있다는 거 뭐예요? 막 자기가 전해가지고 막 소독약을 막 손에 바르고 설거지, 설거지 하던, 어, 고무장갑에서 손을 빼더니 갑자기 막 소독약을 바르고 다시 설거지를 하는 거예요.
미친년인 줄 알았어요. 그 정도로 대가리에는 우동사리가 들었습니다. 뇌가 들은 게 아니라. 이 종교인들은요, 그래서 굉장히 멍청해요. 말도 못해요. 나도 그런 세월을 살아왔고, 말도 못하게 어둡기 때문에 그 머리 안에는 귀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둡잖아요. 응? 그러니까 깜깜하단 말이야. 빛이 없기 때문에. 우동살이야. 그래서 뇌가 아니라. 그래서요, 어, 그런 사람을 잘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어. 아무 나보다 더 훌륭하게 잘 분석하겠지만은, 어, 이상하게 하나님의 목사들을 갖다 붙이더라고. 무시당하라고. 어. 그런 개쓰레기들한테 무시당하라고 나를 갖다 붙이더라고. 그러면서 내가 하나하나 어, 한 가지 한 가지 알게 된 사실들입니다. 자, 다시 한번 찬양을 이어나가겠습니다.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이 있네. 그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주의 찾아오셨어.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주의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주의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주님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내 영혼아 거룩하신 주님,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해.
해가 뜨는 새 아침 밝았네. 이제 다시 주님 찬양. 무슨 일이나 어떤 일이 내게 보여도 저녁이 올 때 나는 노래해. 바다에 오바이 인두다이 유후 너의 나일루 로베 로베 바바 유후 힌두다베 로베다베다 힌두다이 로베다히금 힌주후 바인다 히움 헤이스투바 바이유 마유와 아 힌두다움 헤다이야 힌두다바 유호 햄바바바이 호호와 올로베바바 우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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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힌두베다 힌두다베유 마이스투 힌두다베유 오하헤다이돌로 헤다 헤이 멈추단다이 우마예야 아, 마이다 마이야 헬로베이야 힌두다바 유바 에노나바일 호베야 올로베바바 유하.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해요. 나 주님을 경배해. 나 주님을 경배해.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켜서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켜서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